콤마 가맹점 결제 방법입니다. 첫 번째 방법입니다. 콤마톡에 접속하여 콤마페이를 누르고 콤마 가맹점을 눌러줍니다. 가맹점 목록에서 결제하려는 가맹점을 선택합니다. 하단에 있는 결제하기 버튼을 누르고 결제 금액을 기재해줍니다. 결제 금액을 기재하면 하단에 적립 포인트가 바로 표시됩니다. 결제하기 버튼을 누르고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완료 버튼을 누르면 결제가 완료됩니다. 두 번째 방법입니다. 콤마페이에서 오른쪽 하단에 QR 결제가 있습니다. QR 결제를 눌러주면 QR코드 리더기가 나옵니다. 가맹점 POP 하단에 있는 결제 QR코드를 QR코드 리더기로 읽어줍니다. 결제 금액을 입력하고 적립 포인트를 확인한 후 결제하기를 눌러줍니다. 결제 비밀번호를 누르면 결제가 완료됩니다. 좀 더 편리한 방법으로는 친구 목록의 오른쪽 하단에 콤마페이 동그라미 표시가 있습니다. 콤마페이를 누르면 바로 QR코드 리더기가 나옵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POP의 결제 QR코드를 읽어줍니다. 결제 금액을 기재하고 적립 포인트를 확인한 후 결제하기를 눌러줍니다. 결제 비밀번호를 입력 후 완료 버튼을 누르면 결제가 완료됩니다. 콤마페이에서 콤마 가맹점으로 들어가서 왼쪽 상단에 있는 메모지 표시를 눌러주면 결제 내역이 나옵니다.